따라 그리는 건 할 수 있어요. 그런데 혼자서 응용하려고 하면 어디를 밝게 하고 어디를 어둡게 해야 할지 헷갈려요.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나요? 오늘부터 이 강의에서는 그런 막막함을 하나씩 풀어볼 거예요. 이번 시간에는 구를 그려보면서 빛이 어떻게 입체감을 만들어주는지 배워봅시다. 첫 번째, 스케치북을 펼쳐주세요. 스케치북을 펼쳐서 한 구석에 날짜와 시간을 적어줍니다. 얼마나 시간을 투자했는지 스스로 기록해보는 건 아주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일 년 배웠다고 해도 일주일에 한 시간씩이면 실은 오십 시간 정도예요. 이렇게 숫자로 보면 왜 난 못하지? 라는 생각보다 아, 아직 충분히 그려보지 않았구나 하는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큰 원 하나를 그려볼게요. 처음엔 삐뚤삐뚤 할 수 있어요. 괜찮아요. 지우개로 지우기보다는 옆에 세로 하나 더 그려보세요. 고쳐 그리기보다는 세로 그리는 과정이 실력을 훨씬 빠르게 키워줍니다. 세 번째, 입체감 있는 그림의 핵심은 빛의 방향입니다. 왼쪽 위에 작은 태양을 그려볼까요? 빛이 어디에서 오는지 정해두면 어디가 밝고 어두워야 하는지 판단하기 쉬워집니다. 네 번째, 그림자 이해하기. 그림자는 사물을 땅에 붙어 있게 만들어줘요. 예를 들어서 물체가 살짝 떠 있으면 그림자는 흐릿하고 멀리 생기고, 바닥에 닿아 있으면 그림자도 또렷하고 진하답니다. 주변 사물의 그림자가 어떻게 생기는지 유심히 관찰해보세요. 이번 시간 과제로도 나갈 거니까 걱정 마세요. 다섯 번째, 명암 넣기. 이제 구 안에 빛과 어둠을 나눠볼 시간이에요. 빛이 닿는 면은 밝게, 그 반대쪽은 어둡게, 중간 단계는 부드럽게 이어지는 그라데이션으로 표현해 볼게요. 반사광이라는 개념도 등장하는데요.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가장 어두운 곳 바로 옆에 아주 약간 밝은 부분이 있습니다. 바닥에 닿은 빛이 다시 물체로 반사되면서 생기는 현상이에요.
Old days behind. Leave all my pals, I never mind. I could start my life all anew. I could climb, sit
자, 여기서 꿀팁! 연필은 길게 잡고 부드럽게 선을 그려줍니다. 그 다음엔 조금씩 짧게 잡아가면서 디테일을 더해주세요. 얇은 선을 여러 번 쌓으면 밀도 있는 명암이 완성됩니다. 빛에 가까워질수록 더 옅게 그립니다. 대강 칠해주세요. 선을 넘어가도 괜찮습니다. 일단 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우리는 단순한 구를 통해서 그림의 입체감을 배우고 있는데요. 이 기본 원리를 알고 나면 나중에 사물의 구조를 스스로 파악해서 그릴 수 있게 됩니다. 이론은 제가 알려드리지만 기술을 익히는 건 여러분의 몫이에요. 그림자까지 포함해서 어두운 부분을 전체적으로 깔아줍니다. 반사광도 어둠 안에 있으니까 같이 눌러주세요.
Just yourself in the morning, in the twilight. It's the same old story. You can let your pride conceal. All the close and what you feel in the silence in the dark. You can try to hide your heart, but the voices will in the shadow, alone in the silence of the night, waiting for the sunlight to show me the way to find the light. It's the same old story. You can let your pride in the dark and the sound of it all.
수고하셨습니다. 드디어 첫 번째 시간을 마쳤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오늘의 나에게 따뜻하게 칭찬해주세요. 오늘의 과제입니다. 첫 번째, 기초 선연습. 긴 직사각형을 오등분하고 옅은 톤부터 진한 톤까지 자연스럽게 칠해보세요. 연필 힘 조절을 익히는 것이 목표입니다. 드로잉의 기초는 선 연습에서 시작되어 지루하더라도 매일 조금씩 꾸준히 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지그재그 선들은 얼룩이 많이 남아서 거친 질감을 그리는 경우에는 유용한데요. 지금 이 기초 과정에서는 한쪽 방향의 선들로 연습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The sun.
두 번째, 관찰력 키우기. 주변에서 동그란 물건을 찾아서 사진을 찍어보세요. 예를 들어 사과, 계란, 토마토 같은 게 있겠죠? 어, 먹는 거밖에 떠오르지 않네요. <laughs> 사진을 흑백으로 바꿔서 빛과 그림자의 구조를 관찰하고 메모해보세요. 빛은 어디에서 오는지, 그림자는 어디에 생겼는지, 어떤 식으로 명암이 분포하는지, 이렇게 작은 관찰들이 모이면 나중에는 사물의 구조를 스스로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왜 어떤 그림은 단순한 선으로도 살아있는 느낌이 날까요? 내가 그린 구들이 겹치고 놓이고 위치를 갖는 순간 그림은 공간을 가지게 돼요. 다음 시간에는 그림 속 사물들의 관계를 그리는 연습을 해볼게요. 여기까지 금손햄찌였습니다.